아!
걔는 무슨 씨 무슨 딜캐야.
이렇게 아니에요?
니가 쳐맞았는데 지금 방금. 또 왜 뒤로 가서 계속 그냥 멍 때리고 있어.
맞네. 맞네, 맞네. 나이스 졌다.
졌어.
파! 아!
He jumped straight out of his chair.
Okay, block, no punish there. Oh. It's one of the key things that's important. Beautiful whip punch with the hop kick there from Kkokkoma.
제가 메모장으로 지금 정리를 해놓은 게 있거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정리를 싹 다 해놨어요. 이게 유란이한테도 알려주려고 제가 알고리즘 뭐 커리컬 뭐, 뭐 아무튼 좀 제가 짰던 거 좀 있는데, 어차피 철권이라는 캐리, 게임이 어떤 캐릭을 하든 전부 다 이 안에서 놀거든요. 무조건 요 루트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 철린이들이 처음 시작하면 이게 저건 또 뭔 기술이고 이건 또 뭔 기술이고 그거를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딱 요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알려주기 시작하면 그래도 조금 외우기 쉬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얘 오면 설명을 해주면서 하나하나씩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얘 문제점도 좀 하나하나 더 짚어보면서 또 커버를 쳐보고요. 저걸 알지 않냐고요? 제가 알! 자, 어떤 캐릭이든 자, 십 프레임 기술로 잽이라는 기술을 무조건 가지고 있어. 얘도 당연하게 발동 십, 여기 공격 발생 프레임이 보이지?
네.
십 프레임이야. 근데 막히면 마이너스 일이네. 너의 원잽 해봐. 막히면 플러스 일이네. 그리고 발동이 십이야. 그럼 네가 잽하고 또 잽을 하면 내가 네 잽을 막은 다음에 잽을 누르면 내가 지겠지?
내가 플러스 일이니까요?
어, 너는 발동이 구 프레임인 채로 잽이 나가는 거야, 거기서. 그러면 내가 지지? 이게 기본적인 프레임의 개념이야. 손해와 이득, 그걸 따져가면서 하는 프레임 싸움이야.
네.
일단 다들 당연하겠지만 얘도 원투를 가지고 있어.
네.
원투 막힌 마이너스 일이네. 그러면 네가 여기서 늦게 왼어퍼나 이런 걸 하면 내가 원투하고 또 원투를 하면 내가 다 이기겠지? 자, 해봐. 당연히 내가 이겨. 이게 기본적인 프레임 개념이라고. 너는 이게 이게 오케이? 그럼 이제 십 프레임 기술을 찾아봤어. 십삼 프레임 기술이 보통 있어. 중단으로. 그게 보통 왼어퍼 기술이 있어.
어?
얘네 왼어퍼는 뭘까? 자, 얘 왼어퍼는 어? 발동이 십오야.
뭐, 얘는 십오고 저는 왜 십사예요?
닥치고 들어.
네.
얘는 십오야. 왜 왼어퍼인데 발동이 십오지? 그럼 십삼 프레임 뭔가 중단 같은 게 있을 거야. 십삼이든 십이든. 그럼 얘는 십삼 프레임이 뭐가 있을까? 왼어퍼 같은 기술이. 이게 십삼 프레임이야.
뒷무릎.
중단. 이런 식으로 모든 캐릭터들이 다 십 프레임은 잽류, 상단기. 그 다음에 그럼 이제 또 십삼 프레임 왼어퍼류 기술들. 그럼 또 십사 프레임, 십삼 프레임이 없다면 십사 프레임이 있을 거고, 십사 프레임에서 또 다시 이제 넘어가서 보통 띄우기 십오 프레임, 커키.
음.
이런 기술들이 있어. 자, 그럼 다시 또 이제 폴로 가보자.
네.
십 프레임 잽이 있었어. 근데 네가 방금 봤듯이 왼어퍼가 발동이 십사야.
네.
얘는 왼어퍼가 확실히 느린 거야, 남들에 비해서. 일 프레임 느린 거라고.
음.
그러면 보통 이런 캐릭터들은 십이 프레임 중단을 또다시 가지고 있어. 십이 프레임 중단이 뭐가 있을까?
철상고! 아닌가요?
확인해보자. 그래, 발동 십이네.
네.
십이 프레임 중단이 하나 확인이 돼. 요렇게 이제 그러면 얘의 대충 기본적인 십 프레임부터 십사 프레임까지 기술이 정리가 됐어. 네가 써야 되는. 그리고 마찬가지로 밑으로 기와. 그것도 발동이 십사야. 빠르고 중단이고. 보통 이런 기술들은 다 요런 프레임에 있어. 자, 그러면 이런 게 있었으면 당연히 또 너에게 콤보 시동기가 있겠지?
뒷무릎.
요거는 발동이 십사네?
네.
어? 보통은 십오 프레임이라고 했는데 왜 얘는 십사 프레임을 가지고 있을까? 보통 이런 십사 프레임 기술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상단기가 되게 많아. 그리고 조금 짧거나 그런 좀 살짝의 하자가 있지만 발동이 대신 빠른 거야. 그럼 예를 들면 막히고 십사인 기술을 가동시켰는데 너는 이걸로 십사 프레임 기술로 콤보로 시동기를 때릴 수 있는 거야.
네.
콤보로 한 세트 때릴 수 있는 거라고.
네.
그래서 프레임이 일 차이가 되게 중요한 거야. 어. 자, 그리고 그러면 십오 프레임 당연히 띄우기가 있겠지. 중단기 십오 프레임이 뭐가 있지?
어퍼! 비상 어퍼. 주문하신 음식이요.
기상 어퍼도 받고 서서 나가는 거는 어퍼. 자, 그리고 컷킥이 있겠지?
또 있어요?
이렇게 십오 프레임까지 확인했어. 네가 주력으로 써야 되는 기술들이 이렇게 지금 다 정리가 돼버렸어 벌써. 자, 네가 또 많이 하는 짓을 한번 봐보자. 용포로 가드시켜봐. 마이너스 사야.
네.
근데 너는 여기서 무조건 하이킥을 내밀든 뭘 하든 앞으로 대시를 하든 뭘 해.
맞아요.
자, 해봐. 그럼 난 뭘 하든 내가 이기는 거야.
아, 내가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인데 넌 심지어 더 느린 기술로 염병을 하고 있는 거라고. 그냥 너무 당연하게.
되는데요?
되기야 하겠지. 해봐 계속. 해봐 계속. 뭘 하든 네가 그러니까 회피할 수 없는 기술을 내가 써버리면 되는 거야 또.
아.
그러면 네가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어거지를 부리는 거라고.
아.
내가 막히고 하지 말라고 하는 짓을 네가 계속 이렇게 하고 있다가 네가 지는 거라고 지금. 그리고 또 하나 레버 밀어봐.
오.
너는 뭐 했다가 갑자기 뭘 맞았어. 이걸 맞았는데 넌 또 계속 버튼 누르고 있어 거기서. 기상기 맞추고 플러스 오네? 그럼 내가 그냥 이러면 되겠네. 그럼 넌, 넌 뭘 쓰던 간에 내가 이기는 거야. 행상고로 네가 기술을 피하지 않는 이상.
맞췄으니까 플러스 오. 컷킥이 십오니까 그럼 십 프레임으로 나가는 거니까 그럼 둘이 동시에 맞는 거구나, 원잽이랑.
그렇지.
와, 아.
너는 이런 상황에서 계속 버튼을 누르고 있는 거야. 누르는 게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야. 근데 너는 그냥 이거면 계속 뭣도 모르고 그냥 계속 버튼만 누르고 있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네가 지금 계속 지는 거야. 자, 기본적인 개념을 싹 다 둘러봤어. 그리고 클라우디오도 네가 잘 아닐까 내가 지금 이걸로 설명을 해줬는 건데, 예를 들면 이것도 마찬가지야. 내가 플러스 칠이야. 네가 이것 때문에 맨날 앉잖아.
네.
이거 중거리에서. 근데 이거 가드했다고 생각해봐. 너 이거 가드하면 여기서 버튼 눌러?
맞아요.
보통? 안 누르지.
네.
이득인 거 알잖아. 자, 카즈야야.
어떤 걸로 해볼까?
초풍.
근데 어쨌든 초풍을 가드시키면 플러스 오야.
네.
근데 얘는 발동이 십사야. 최속 발동이. 여기, 여기서 뜨는 거는 이건 거짓말이야.
개구라예요?
어, 이게 풍신 command가 들어가 있어서 이 프레임 정도를 더 생각해야 돼.
네.
이에서 삼 프레임 정도 더 플러스 된다고 생각해야 돼. 얘는 최속 발동이 십사야.
아.
십사 프레임 상단기 콤보 시동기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가드 시키면 플러스 오야. 그러면 당연히 벽에서 네가 이걸 가드하면 너는 가드를 해야겠지?
네.
그런 상황이 올 거야.
아.
프레임이라는 걸 이제 그래 밑에부터 가보자. 자, 퇴세. 카즈야가 많이 쓰는 기술 중 하나야 이것도.
맞아요.
마킹 몇일까? 십이네? 그럼 뭘 해야 돼?
아. 그러면 기상 킥을 해야겠죠?
그렇지?
십일짜리?
자, 요것도 마찬가지야. 십이네? 기상킥이겠지? 잘했어. 자, 그럼 또 또 하나 상단. 십사네? 그럼 네가 뭘 때릴 수 있을까 여기서?
여기선 그거 써도 되겠네. 사응.
그래.
사응은 십삼이니까.
해봐. 그렇지. 펀치가 뜨지? 이런 식으로 길, 프레임 개념이라는 게 딜캐라는 것까지 이어지는 거야.
아.
근데 너는 이걸 애초에 맞고 딜캐를 못하는 것도 문제인데 쳐맞아봐.
네.
너는 그냥 여기서 무조건 개긴다고. 그냥 버튼을 무조건 눌러. 내가 이렇게 하면 무조건 이기는데. 나락 확인해볼까?
오케이. 막아볼게요. 이십삼?
이십삼.
오! 그러면은 자, 막을게요.
띄워주겠지 당연히.
네.
보통 띄우기 류들은 거의 다 십오에 놀고 있어. 막으면 무조건 띄울 수 있다고. 자, 근데 또 하나를 더 봐보자. 이 타를 가드시킬 거야 내가.
자.
이 타 플러스 십육이네.
오! 띄울 수 있네, 그러면.
그렇지.
십오니까.
그렇지. 너는 이런 거를 다 놓치고 그냥 멍 때리고 있고 뒤로만 간다고 거기서.
맞아요. 네.
자, 너 이런 거 이거 배웠지? 이거 파이퍼.
네. 이거
그래, 흘려도 되고
만투 하단 플래기가 돼.
그러면 맞고도 돼. 막아봐.
아, 막으라고요?
이걸 막잖아? 근데 사 타가 있네? 너 사 타 나올까봐 무섭지?
네.
근데 삼 타 막자마자 바로 사응해봐. 이기지? 넌 이런 걸 당하고 있었는 거라고. 지금 이 주황단까지 오면서.
아.
끊기잖아.
와.
그러면 안전하게 기상킥을 해도 되겠지. 십삼이 되니까. 그럼 당연히 십일도 되는 거겠지. 이게 프레임이야.
어.
그런데 그러면 이것만 쓰면 어떻게 될까? 이것만 써도 당연히 딜캐가 돼. 사 타를 안 써도.
그럼 형, 만약에 일 타, 이 타를 맞았으면 어떻게 돼요?
일 타, 이 타를 맞았으면?
아, 이 삼 타도 맞는 거구나.
아니, 일 타, 이 타를 맞았으면 막히네?
어?
그러면 똑같이 상황이 되겠지 또?
오.
그렇지.
아, 오, 신기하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그리고 어떤 캐릭이든 다 이제 그러면 요 기본적인 기술에서 벗어나서 조금 이제 나는 요거를 특수기라고 표현을 할게. 너희 이제 철린이한테는.
네.
보자. 폴은 이득기가 뭐가 있을까? 가드 시켰을 때. 그래, 알지 이제.
음.
플러스 삼이네.
네.
플러스 삼이면
내가 원점에 내면 칠 프레임으로 나간다.
그렇지. 그렇겠지? 네가 다 이길 수 있어. 자, 와구도 한번 해보자. 와구 확인 한번 해볼까?
이렇게 그, 와, 와구를 써 지금?
음, 플러스 일이네?
네.
그래서 네가 보통 원투를 하면 다 이긴다고 내가 말했었지.
아, 맞네. 구 프레임으로 나가니까.
실제로 네가 그렇게 하고 있고.
네.
자, 그럼 와구를 해봐. 내가 원투를 하면 그렇겠지.
이게죠? 오케이, 해볼게요.
그래. 이래서 하는 거야. 이래서 하라고 했는 거고 실제로.
어, 이거 한번만 해보면 안 돼요?
뭐.
하, 하이킥은 잠깐만요. 아, 하이킥 십이구나. 그러면은 십일로 나가는 거니까 원투한테는 지겠네.
그렇지.
아,
그래서 유에이피를 가드시키고 뭐 하이킥을 한다거나 상대가 뭔가 뭔가 호작질을 할 것 같다. 그럴 때 하이킥을 한번 딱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아, 구 프레임으로 나가니까 그러면은 오케이.
그렇지. 해보자. 기상킥을 했어. 카운터가 났네? 그렇게 하나씩 게임을 설계하는 거야 이제. 마찬가지로 카즈야도 이득기가 있겠지? 얘는 이득기가 뭐가 있을까?
그거요. 어.
무종이라고 불리는 기술이야. 플러스 사네? 이게 기용권이라는 기술이 있어 얘는.
네.
발동 십사네? 카운터 나면 콤보 되고. 그러면 네가 이게 나올까봐 무서워서 기용권을 이제 하는 게 무서워가지고 가드를 해야겠지? 당연하게.
뭐가 이득? 아, 이거. 이거 하고 하이킥만 해서 날먹을 할 수 있겠네, 밑에서는. 상대가 내밀면?
상대가 만약 계속 버튼을 누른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겠지.
어.
그리고 좀 더 머리를 굴려가지고 네가 쓰는 쌍부 호밍기지.
네. 아, 네.
상대가 움직이는 것도 생각해서 리치도 기니까 그걸 가드시킨 다음에 네가 싹 거기서 이제 쌍부를 쓸 수도 있겠지. 자, 어쨌든 게임이 이제 이렇게 돌아가. 네가 기용권이 무서워. 그래서 이렇게 가드를 해. 근데 기용권이 막히면 몇이지? 십이네. 그럼 십이면 무서워 딜키가 되지?
쌍부.
그렇게 네가 알아갈 수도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이제 카즈야가 머리를 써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 거야. 마찬가지로 너도 아까 했듯이 네가 육 에이피를 가드시킨 다음에 달려가서 변경장을 썼었지.
네.
게임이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라고.
심리.
자, 다 이제 그럼 하단을 좀 확인을 해보자.
네.
네가 쓰는 현월 맞춤 영이네.
네.
그러면 현월 맞추고 네가 잽을 해봐.
그럼 십. 둘 다.
동시에 맞겠지?
네.
근데 아까 어떤 킹이 이걸 맞추고 니, 이게 현월을 맞았을 때 계속 커킹을 질렀어.
네.
근데 너는 그걸 계속 맞더라고.
맞아요.
그냥 대시하다가 영이야.
맞아. 이득이라 생각했어요. 영이라서.
어, 영이잖아. 근데 상대가 진짜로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있어.
음.
그때 달려가서 네가 뭘 할 수도 있겠지 당연히.
네.
근데 상대가 계속 커킹을 해. 그러면 너는 그렇지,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상대 커킹 나오는 걸 막고 커킹이 막히면 보통 딜키가 있겠지 당연히.
잽으로 끊어야겠네요. 어. 네.
네 커킹도 딜키가 있다고 확인해봐. 십삼이네.
그러면은 원점으로 이렇게 원투로도 되고, 그리고 네.
더스로도 되겠지. 쌍부로도 되겠지.
음.
그런 식으로 게임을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 이제. 이게 생각하는 법을 내가 알려주는 거야 지금.
어, 좀 이해가 되는데요?
횡신 왼발 해봐.
부지와요?
음. 플러스 사네?
아, 이색이었구나 이거.
카운터로 해볼까?
그래요?
그럼 횡신 왼발 해봐. 카운터가 났네? 플러스 십이네? 플러스 십이면 네가 뭘 때릴 수 있을까?
쌍부.
그렇지. 해봐.
철쌍고.
해봐.
아이고.
바로 해야 돼. 확정타네?
오.
짬발 확인 한번 해볼까? 자, 확정타야.
우와. 짬발이요?
짬발 마이너스 이야. 기상킥 하면 그러면 몇으로 나갈까?
짬발하고 기상키요?
어.
구. 아니지. 십삼.
십삼으로 나가겠지?
응.
자, 그러면 짬발 기상킥 하면 내가 이렇게 이기겠지.
어, 만약에 상대가 폴이면 쌍부로도 맞는 거네요?
그렇지? 근데 네가 거기서 짬발하고 또 짬발을 해봐.
오.
그러면 상단이라서 이건 피해가겠지? 근데 앉아 짬발은 또 마이너스 사네? 다르다. 프레임이 심지어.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알려줄게.
이거랑 다르구나.
이건 그냥 지나가듯이 듣고 알아만 둬.
네.
짬발은 보통 막히면 전부 다 십삼이야. 앉아 짬발은 십오야.
아.
근데 서서 짬발은 십삼이야. 앉아 짬발은 무조건 십오야. 자, 근데 현월을 또 써봐. 카즈야는 조금 달라. 얘는 기상기술을 보여줄게.
현월수라고요?
현월. 막힘 십사지. 막힘 십사인데 보통 띄우기는 십오라고 있잖아.
네네.
근데 현월 써봐.
기원권.
기용권이라니. 얘 지금 앉아있잖아. 앉아있는데 기용권을 어떻게 써?
아.
앉아서 나가는 기용권은 따로 있어. 이건 마신권이라고 불리는 거야. 이건 콤보 시동기야.
아.
발동 십육. 십육이네? 얘는 왜 이렇게 느리지? 얘는 일 프레임이 느리잖아. 보통 띄우기는 십오라고 했는데 얘는 십육이다? 뭐지?
왜 내려요?
얘는 십삼 프레임 덮어가 있어. 얘는 좀 특수한 케이스야.
오.
얘는 이렇게 띄워버릴 수 있어. 그래서 이게 프레임이 되게 중요한 거야.
아.
숫자 일, 이 차이로 때릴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달라지고 내가 가지고 올 수 있는 상황이 되게 달라지는 거야.
갈리네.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야.
와, 카즈야, 오, 기상 되게 좋다. 와, 카즈야한테 현, 현월 함부로 하기 힘들겠는데요?
그래서 사실 조금 힘든 건 맞아. 그 현월을 쓰기에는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서 보통 짬발이나 부지하를 좀 섞는 거지.
아. 네.
이제 짬발을 쓰면 막힘 십삼이잖아? 그럼 사실 딜캐는 프레임은 숫자는 맞아. 근데 거리가 안 돼. 거리가 안 되네. 그래서 짬발을 조금 많이 쓸 수도 있는 거지.
아.
그렇게 또 전략이 바뀌는 거야. 대충 일단 설명 여기서 끝내면 될 것 같아.
음.
이렇게 다른 캐릭터를 다 대입을 하면 모든 캐릭을 다 설명을 할 수가 있어.
네.
그래서 그거를 네가 스스로 할 줄 아는, 할 수 있는 머리를 굴리는 방법을 내가 지금 알려준 거고, 같이 캐릭터를 연구를 또 해줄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너한테 이걸 이해를 시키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설명을 해주는 거고, 이거를 조금 알면서 랭매를 하면서 생각을 네가 하는 법을 알아야 돼.
네. 네. 음.
그래야지 네가 뭐를 잘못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잖아. 그냥 존나 주구장창 게임만 쳐해봤자 사천승 칠천승 윤회 아저씨밖에 안 돼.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너는 반대로 뭐 그냥 분권 아저씨가 되는 거지.
그건 맞죠.
이제 그거를 알면서 하나하나씩 상대 캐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가야 되는 단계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 신기하다. 센세.